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고 과거를 알고 현재를 알면 미래가 보인다. 훌륭한 미래인이 되기 위해 대전시립박물관을 방문해 보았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시립박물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학예연구사 송영은이라고 합니다.
대전시립박물관은 어떤 곳인가요?
대전광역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공립박물관으로서 대전의 역사를 선사시대부터 근현대 시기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종합박물관입니다.
박물관에는 어떤 프로그램이랑 전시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프로그램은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전통놀이 체험 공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전시립박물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전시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인기 있는 전시가 워낙에 많아가지고
학예연구사님의 자신감 있는 모습이 돋보인다.
개인적으로는 작년에 대전엑스포 30주년 기념 특별전 30년의 기억 대전엑스포 93이 대전 시민들에게 의미 있고 인기 있었던 전시가 아니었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물관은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요?
도안 신도시에 위치하고 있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유성우 온천역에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도보로도 30분이면 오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 박물관 주변에 버스 정류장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대중교통으로도 충분히 오실 수가 있고요. 자가용으로 이용하시는 분들께 대해서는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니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역사와 문화 중 가장 애착이 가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대전은 이제 선사시대부터 근현대까지 굉장히 긴 역사를 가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어느 시대를 딱 집어서 애착이 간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박물관 외에도 대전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곳을 한 곳 추천해 주신다면?
대전시립박물관이 위치한 곳이 상대동이다 보니까 이 주변의 역사 유적지를 소개해 드리자면은 박물관에서 도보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상대동 고려시대 마을 유적지가 있습니다. 고려시대의 연못도 보실 수가 있고요. 마차 수레 바퀴 자국도 보실 수가 있어서 대전이 고려시대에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던 곳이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연구사님께서는 어떻게 대전의 전문가가 되시게 되셨나요?
저는 아직 대전의 전문가가 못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전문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겸손하신 학예연구사님을 응원한다.
우선 <laughs> 선사동로?
제가 힌트 드리겠습니다. 대덕대로 땡땡땡 번길.
160? 170? 모르겠어요.
정답은 317번 길입니다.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 잡으시고 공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